단어란 자립할 수 있는 말 또는 자립할 수 있는 형태소에 붙어 쉽게 분리할 수 있는 말을 뜻합니다. 형태소란 일정한 뜻을 지닌 가장 작은 말의 단위를 말합니다.
나는 밥을 먹었다.
라는 문장에서 단어는
나, 는, 밥, 을, 먹었다.
모두 5개입니다. 그러나 위의 단어들을 의미를 가진 더 작은 단위, 즉 형태소로 나누어 본다면
먹었다.
라는 단어를 먹다라는 실질적 의미를 가진 과거라는 문법적 의미를 가진 문장을 종결하는 문법적 의미를 가진 로 나눌 수 있습니다.
먹, 었, 다.
따라서 이 문장에서 형태소는
나, 는, 밥, 을, 먹, 었, 다.
모두 7개입니다. 형태소는 자립성의 유무에 따라 혼자 쓰일 수 있는 자립 형태소와 혼자 쓰일 수 없는 의존 형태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 문장에서 자립 형태소는
나, 밥,
이며 의존 형태소는
는, 을, 먹, 었, 다.
입니다. 또한 형태소는 의미의 유형에 따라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실질 형태소와 형식적인 의미, 즉 문법적인 의미만을 나타내는 형식 형태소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. 이 문장에서 실질 형태소는
나, 밥, 먹,
이며 형식 형태소는
는, 을, 었, 다.
입니다. 지금까지 학습한 단어와 형태소에 대해 정리해 봅시다.